먼저 진영 의원께서 더불어민주당 입당 원서를 김종인 대표께 제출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항상 격려해 주시는 용산구민 여러분, 저는 오늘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저에게 지난 며칠은 가슴 아픈 나날이었습니다. 저에게 정치는 출세도 권력도 영광도 아니었습니다. 정치는 꼭 지켜야 할 약속이었고 희망이었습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가 추구한 초심의 정치는 완전히 좌초되었습니다. 그동안 저 역시 권력적 정치에 휩싸였고 계파 정치에 가담했으며 분열의 정치에 몸담았습니다. 그들은 통치를 정치라고 강변하면서 살벌한 배격도 정치로 미화했습니다. 저는 이제 더불어민주당에 참여해서 권위주의에 맞서는 민주정치, 서민을 위한 민생정치, 통합의 정치를 이룩하는데 저희 마지막 힘을 보태겠습니다. 저는 평소 우리 김종인 대표님 생각이 저희 생각과 상당히 비슷했고요. 또 김종인 대표님 생각을 평소에 많이 들었는데 우리나라의 나아갈 방향이나 시대성에 적합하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또 더불어민주당은 평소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민주주의 이념을 실천하는데 가장 많은 기여를 한 정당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국민의당에도 가까운 친구도 있고 또 훌륭하신 분도 많이 계셨는데 아까 그런 이유로 더불어민주당에 오게 됐습니다. 박근혜 정부가 꼭 성공을 해야 된다 생각을 했고 참 마지막까지 도와드리지 못한 데에 대해서 진짜 아직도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은 정부가 되도록 어디 있으나 기도하겠습니다.